홀로 설 수 있어야 120살 이상 건강하게 살 수가 있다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홀로 서기를 배웠습니다. 어머니 뱃속에 나올 때 홀로 나왔습니다. 영원한 천국도 홀로 가야 됩니다. 광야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과정에서 홀로 서기를 해야 할 때도 많습니다. 성령 안에서 홀로 설 수 있어야 외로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성령과 동행하면서 대화하면서 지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깨달아 인정해야 홀로 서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성령 하나님 안에서 홀로 서며 인생을 즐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령 안에서 홀로 서기를 바르고 잘할 때에 진정한 나를 알 수가 있습니다. 성령님을 자신을 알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어찌 보면 홀로서기는 세상을 살아가는 생존 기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성령 안에서 홀로 서야 남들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용기도 생기고 홀로 설 수 있어야 혼자도 잘 살 수가 있습니다. 무엇에도 구애받지 않고 살 수 있게 됩니다. 나이가 들어서 노인이 되면 홀로 서기를 일반적인 현상이지만 홀로 서기가 말처럼 쉬운 것은 아닙니다. 준비 없이 우울한 독방에 독거노인으로 살아가는 모습들을 보면 처량함이 느끼게 됩니다. 텅 빈 방에서 홀로 있을 때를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시다는 믿음이 없이 홀로 있을 때 외로움을 말할 수 없을 겁니다. 고독은 홀로 서기와 다른 개념이지만 홀로 있으면 고독감을 느끼는 건 당연한 것입니다. 그래서 홀로 서기에는 고독훈련이 강조됩니다. 성령 하나님 안에서 기도하면서 고독훈련을 잘하는 성도는 홀로 있어도 외롭지 않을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함께 있으면서 위로해 주시니까. 저는 달게 인생을 살면서 느꼈어요. 제가 원망 불평 별 소리를 다 해도 하나님 안 떠났습니다. 저를 위로해 주셨어요. 우리나라 2035년이 되면 인구 34%가 홀로 사는 1인 가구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대비를 하셔야 돼요. 준비해야 돼요. 세상에서 많은 사람 군중 속에서 살아가지만 홀로 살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홀로 서기는 노후를 대비하는 것 못지않게 중요한 요소입니다. 홀아비 과부로 살아갈 비율이 점점 높아집니다. 어떤 부부라도 같은 날 영원하게 청산하는 경우는 드물기 때문입니다. 시대가 100세 시대라고 하여 지금 120 시대라고 하면 앞으로 돌아온다고 그래요. 노년기가 길어지는 것과는 무관치 않습니다. 늘어가면서 부부의 사랑이 식어간다지만 노년의 홀로서기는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대부분 노인 남성은 홀로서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남성들은 더욱 성령 안에서 홀로 서는 훈련을 어려서부터 해야 됩니다. 일찍이 해야 됩니다. 노인 남성들의 가정 내 자립지수는 57.9점이라고 합니다. 아내 없이 한 달이면 폐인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내가 없으면 하루 생활조차 하기 어렵습니다. 게다가 70이 넘으면 대부분 집에서 머물게 됩니다. 공원 산책도 홀로 빙빙 돌다가 곧바로 돌아옵니다. 자녀 손자들과 대화가 없으니 소외감만 커집니다. 노년의 외로움은 상실감을 내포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막론하고 홀로서기는 중요한 관심사고 이는 어려서부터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독립적 수행 능력을 어려서부터 저는 길러야 된다고 생각해요. 홀로서기는 준비가 아니고 홀로 서는 것입니다. 어려서부터 홀로서기를 실습하라는 거예요. 미리 준비하고 익숙해 두자는 겁니다. 저는 배우는 것을 즐겨합니다. 군대에서 명퇴를 하고 나오기 전에 6개월의 시간을 줍니다. 그 시간에 컴퓨터를 배웠어요. 아, 기도하니까 컴퓨터가 하고 싶다라고 컴퓨터를 해야 되겠다라고요. 지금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성령 인도라고 생각해요. 그 다음에 지금 당장 필요 없는 일도 종종 배우게 됩니다. 그 컴퓨터를 배웠기 때문에 지금 이 워드를 쳐가지고 지금 설교도 하고 지금 그 책도 집필을 하고 뭐 프로그램이 많습니다. 인디자인 무슨 뭐 또 그 다음에 프로미어 프로 뭐 지금 여기 지금 이거 한 것도 프로그램을 세 개를 돌려야 됩니다. 인디자인도 컴퓨터도 독학하면 배웠습니다. 프로미어 프로라고 조금 인터넷에 동영상을 찍어서 작성하는 그것도 배웠습니다. 학원에 가가지고. 진짜는 아무리 어려운 문제가 있더라도 회피하지 않고 직접 해보려고 합니다. 혼자 해야 돼요. 왜 혼자 해야 되느냐? 여러분 혼자 해보지 않으면 뭐 교회도 마찬가지고 군대도 마찬가지고 그래요. 내가 군대에서 참모생활 많이 했는데 밑에 사람만 의지해가지고 하다가 보면 밑에 사람이 중간에 어디 문제가 생겨 없어 입원했다 문제가 생기면 그건 그 문제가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해가지고 없어도 내가 스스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때부터 몸에 배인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교회 부교역자를 3년 했는데 부교역자 하다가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도망가 버리는 전도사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 문제가 빵꾸가 나는 거예요. 예. 그러면 그거 담임 목회자가 해야 돼요. 그래 스스로 해봐야 돼요. 그래야 그렇게 당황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직접 해보다 보니까 많은 지식들을 터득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혼자 스스로 하고 책도 혼자 원고 준비하고 뭐 다 해가지고 심지어 표지 디자인도 제가 해가지고 다 냅니다. 그렇게 안 하면 지금 책이 안 팔리기 때문에 현상주의도 안 돼요. 어떤 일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겨요. 이런 습관이 들으니 인생길에 무슨 일을 만나더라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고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주변에서 쓸데없는 것을 배운다고 종종 비아냥거리고 하곤 합니다. 그냥 당장 필요한 거 없을 것 같지만 일이 언젠가 반드시 해야만 상황이 꼭 오게 됩니다. 그 시간이 있을 때 준비했을 때, 그것도 젊었을 때 하는 게 좋아요. 내가 컴퓨터 학원에 가가지고 프리미어 프로를 배우면서 또 그 다음에 뭐 이거 인터넷에 올리는 거 뭐 있어요. 그게 무슨 뭐 뭔가 정확히 제목 때문에 어려운 제목이라 안 나는데 가니까 노인이라고 선생들이 자꾸 무시를 해요.
그래서 아, 이건 진짜, 진짜 안타까운 일이구나. 그래서 가서 앉아가지고 가만히 듣기만 하는데, 아, 진짜 내가 그래서 정말 아, 이거 진짜 이게 우리 젊은 사람들이 의식을 바꿔야 된다. 자기도 언젠가는 늙은이가 되는데 그러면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노인들이 왔으면 더 반가게 해가지고 잘 이렇게 해가지고 할 텐데 다른 사람들이 피해가 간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얼마나 마음이 상하고 스트레스를 받았는지 몰라요. 진짜로. 내가 어느 학원이라고 얘기했으면 좋겠는데 이 얘기 않겠습니다. 재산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혼자 가는 것 보니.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생기면 그때 가서 미리 해둘 걸, 미리 배워둘 걸 후회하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미리 살펴서 준비하는 자에게 기회는 반드시 오는 법입니다. 그래서요, 내가 인터넷 유튜브 올리는 거 무슨 프로그램 거기서 안 되면 학원에서 안 되면 와가지고 다시 요새 동영상 설교가 많잖아요. 동영상 설교해가지고 그 분야만 모르는 것만 배우고 배우고 해가지고 다 터득을 했어요. 정말 밤잠을 안 자고 준비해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 혼자 해야지 나중에 문제가 안 생기고, 아니, 얼마나 경비가 많이 들어가면 사람을 들라면요. 그거 할 방법이 없습니다. 혼자 해야지요. 1대 1인 돼야 돼요. 1인 유튜버가 돼야 돼요. 그래서 혼자 하는 법을 반드시 준비해가지고 해놓으면 기회는 오는 법이에요. 자녀들에게 배우는 습관을 들이는 건 정말 중요합니다. 근데 왜 배우지 못합니까? 근시안적이 되어가지고 당장 필요하지만 기피하는 습관이 되기 때문에. 홀로 서면 문제가 있을 때 신령한 사람에게 찾아가 상담하는 예언을 받아야 한다는 것도 잘못된 신앙인 걸 알아야 됩니다. 지금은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 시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에게 성령님에게 상담도 하시고 예언도 듣고 하나님의 음성도 들어 하나님의 뜻을 알고 따라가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성령께서 말씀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음성도 듣게 하시고 성령께서 모든 걸 다 인도하셔서 갔습니다. 저는 체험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한테 물어보고 절대 사람한테 안 물어보고, 내가 유튜브에서 설교할 때 많이 올렸어요. 제가 별 경험을 다 했습니다. 정말 내가 제가 퇴직금 받아가지고 아파트를 하나 분양받아요. 조그마한 거. 그런데 아파트 분양받아가지고 입주 날짜가 2월 20일이에요. 근데 2월 20일인데 2월 1일까지 그 전세 사는 집이 안 나가는 거예요. 나가야 되잖아요. 한 달 정도는 돼야 이사하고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얼마나 다급하고 힘들어요. 그건 막 이자가 안 들어가면 그 입주 날짜 안 들어가면 그때부터 이자를 다 내야 되잖아요. 필요 그 얼마나 답답하고 돈도 안 벌고 있는데. 그래가지고 하나님께 매달리고 매달리고 기도해가지고 꾀를 낸 거지. 우리 목사님 불러다가 심방을 받으면 목사님 기도하면 빨리 나가기 전에 모셔다가 심방을 해. 그 목사님 하는 소리가 앞으로 6개월이 1년이 있어야 나간다. 세상 사람 똑같은 소리를 해요. 내가 그래서 앞으로는 절대로 내가 다른 사람한테 물어보지 않는다. 그러니까 내가 직접 하나님께 물어보고 기도하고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셨어요. 어느 날 새벽 기도해가지고 계속 어떻게 해야 되는가 물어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감동을, 야, 그 내용을 적어가지고 A4지에다 적어가지고 만들어서 20장을 만들어가지고 돌아다니는 주변에 전부 다 붙여라. 여러분 부동산에 안 내놨겠어요? 다 내놨어요. 그래서 와가지고 새벽에 그때 뭐 영하 뭐 한번 7, 8도, 10도 정도 내려갔을 거예요. 그 막 어저를 쳐가지고 그 전단지를 만들어가지고 돌아다니면서 전봇대에 다 붙여놨어요. 그게 아마 정확한 날짜는 한 뭐 며칠 안 남았을 거예요. 붙여놨어요. 그랬더니 그 오후에 전화가 왔잖아요. 보러 오겠다고. 할렐루야. 그러고 와서 대화를 하다 보니까 2월 20일 날 비워줄 수가 있냐요. 우리 2월 20일은 입주 날짜요. 그래서 아이고 좋습니다 해가지고 딱 현재 나가고 받아가지고 왔죠. 그랬더니 막 기적이라고 해서 그 집주인도 기적, 기적, 기적. 모두가 다 기적. 목사님도 기적. 그래서 목사님도 그때 알았어요. 아, 기적이라는 게 있구나 알고. 그래서 절대로 저게 내가 만약에 그때 우리 성도가 나한테 심방을 해달라고 해서 그때 그렇게 얘기 안 했을 거예요. 집사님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입니다. 반드시 입주 날짜에 나가가지고 예, 정확히 손 안 나게 갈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근데 똑같이 1년 있어야 나간다고. 똑같아요. 그러면 안 됩니다. 바꿔야 돼요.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이제 성령으로 음성 듣고 자기가 직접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야 됩니다. 절대 사람 앉아가지고 머리 쪼아리고 앉아가 물어보려고 하지 마세요. 우리 성도들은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 성령 세례받고 성령으로 인도받고 거듭난 사람 그렇게 하세요. 그래야지 여러분 인생이 풀립니다. 그래야지 120살까지 건강하게 행복하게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 살아갈 수 있어요. 여러분 이제 머리로 아는 말씀 가지고 성령 인도를 받는 것이 아니고 성령의 음성과 본능 역사를 보고 성령의 깨닫게 하심을 보고 성령을 따라가야 됩니다. 지금 바뀌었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보고 따라가려면 하나님과 같은 영적인 상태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과 같은 영적인 상태가 되려면 성령으로 기도를 해야 됩니다. 성령으로 기도하려면 먼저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지금 성령의 역사는 교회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은 무엇보다도 성령으로 세례받은 것이 중요합니다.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야 살아계신 성령의 역사로 체험하며 믿음으로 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성령 세례를 받고 성령 인도를 받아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세요. 영이십니다. 그 영이신 하나님 여러분 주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한테 물어보고 하나님 알려준데 사라지지 않습니까? 사람한테 가지고 가지고 자꾸 써진 거 글씨 써가지고 그거 본 거 하지 말고 자기가 자기 머리로 알지 말고 그 성령 설교를 할 때 제가 잘 설명을 할 거예요. 계속 앞으로 나올 거면 그러면 잘 들어보세요. 왜 성령 세례를 받아야 되는 거? 그래야지 100살까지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 수가 있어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면 성령 역사가 있는 교회를 가야 빨리 성령으로 세례를 체험하게 됩니다. 지금은 성령께서 하늘에서 임하시는 것이 아니고 저 파란 하늘에서 임하시는 것이 아니고 성령으로 세례받은 사람을 통해서 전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하늘나라이기 때문에 자신에 계신 성령님에게 상담도 하고 예언도 듣고 하나님 음성도 들어 하나님의 뜻을 아뢰는 것을 어려부터 습관이 되어야 됩니다. 홀로서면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실패는 또 다른 기회고 시작이라는 겁니다. 실패하지 않고 성공한 사람은 드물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계획을 세울 때 미리 실패할 것을 알고 두려워합니다. 이미 시작도 하기 전에 미리 실패를 걱정하고 있으니 성공할 리가 만무합니다. 사람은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각이 중요합니다. 실패를 걱정할 시간이 있다면 어떻게 성공할 것인가 먼저 고민해야 할 겁니다. 몰입하여 성령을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성공 방책을 주십니다. 믿으세요? 내가 하는 일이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실패를 두려워할 것이 아니다. 계획하고 하나님께 기도하여 당당히 맞서 나간다면 그만큼 성공에 이르는 길로 빨리 들어갈 것입니다. 계절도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는 것처럼 우리의 삶 여정에도 그렇게 사시사철이 사계절이 있습니다. 저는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실패했으면 실패 원인을 분석해서 보강하여 다시 시작하라는 겁니다. 도전 7.8개. 예. 저는 7.8개를 아주 좋아합니다. 도전, 도전, 도전해야지 결국 이러죠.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이십니다. 전문가들의 말에 하면 인생의 황혼기를 여유있고 풍요롭게 맞이하려면 30대부터 적절한 은퇴 준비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20여 년 뒤에 복지 환경이 지금보다 나을 것이라고 확신할 수 없으므로 차근차근 은퇴를 준비하는 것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겁니다. 노후를 대비해 자금 운용과 평생 직업을 찾아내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평생 직업을 찾아내는 것이 혼자 할 수 있는 거예요. 저도 혼자 할 수 있는 일을 하니까 지금 혼자 할 수 있는 거예요. 모든 것을 다. 아, 지금 오늘 또 새벽 2시에 일어났는데 2시에 누가 나 따라서 이거 해줄 사람 누가 있어요. 내가 혼자 가서 해야지. 아, 그렇잖아요. 이건 다른 사람이 그렇게 했으니 따라하는 것은 위험한 일입니다. 직접 본인이 시간을 가지고 결정해야 됩니다. 이건 습관이 돼야 돼요. 정말 의지 결단을 했어야 됩니다. 대충이 아니다. 예. 여러분 개척교회 하실 분들 결단하세요. 결단하지 않으면 하지 마세요. 결단해야 돼요. 죽게 살기로 거기에 몰입해가지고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개척교회 살아남지. 무슨 뭐 할 일 없으니까 개척교회. 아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아요. 안 됩니다. 예. 그래서 본인이 직접 할 수 있는 것을 하고 본인이 직접 할 수 있도록 해야 돼요. 물론 평생 할 수 있는 직업을 가졌다면 아주 복을 받은 것입니다. 대다수 사람들이 은퇴를 하면서 노후를 생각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또 갑자기 배우자가 영원한 천국에 간 다음에 우왕좌왕하면 제 인생을 준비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다가 배우자 가버리니까 갑자기 혼자 되니까 어떻게 우왕좌왕 하다가 자기도 몸에 병이 와가지고 가버리는 사람이 많잖아요. 제가 잘 아는 여집사는 남편이 직장생활하면서 벌어다 주는 돈으로 생활하다가 아니 전업주부로 생활했다는 것입니다.
자녀들이 2명이었는데 모두 고등학교를 다니고 있었다는 겁니다. 젊은 나이에 참 남편이 갔어요. 간암으로 갔는데 부부 나이는 모두 40대 중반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남편이 간의 질병이 발생해 질병을 진단을 받고 6개월 만에 영원한 천국에 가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간의 질병이 생기면요, 간은요 말을 안 해요. 다 망가질 때까지 말을 안 하고 딱 보면 그냥 문제가 생겨버린 거예요. 암도 마찬가지, 폐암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안다고 그러면 3기, 4기 돼버려요. 그 다음에 건강한 건 계속 관리를 해야 돼요. 미리 미리 대비해야 돼요. 미리 미리 대비해야 돼요. 예, 미리 미리 홀로서면 준비를 해야 돼요. 다 건강검진 해보고 관리를 하고. 그래서 간암 발병한 다음에 6개월 만에 천국 가버린 거예요. 홀로 설 수 있는 준비도 없이 남편이 세상을 떠난 겁니다. 여집사님이 자녀들과 홀로서 생활하면 겁이 나더라는 겁니다. 그래도 돈이 있어야 살아갈 수 있으니 재산 정량이 5억 정도가 되었다는 겁니다. 주변에 사람들이 말을 듣고 투자를 했다가 3년 만에 다 털렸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기꾼들이 많아요. 집으로도 살 수 없을 정도가 된 것입니다. 이는 남의 일이 아닌 것입니다. 중년이란 젊지도 늙지도 않은 인생의 중간 단계로 10대, 20대 자녀와 연로한 부모 사이에 있습니다. 또한 중년은 10대들의 거침없는 행동에 마음 쬐야 되고 남편으로는 노부부를 잘못하는 부담하고 살아가는 시대이기도 합니다. 중년의 범위는 상당히 유동적입니다. 여러 가지 견해를 종합하면 대략 40에서 59세 사이 나이가 중년이라고 간주를 합니다. 대한민국의 국어사전에서 중년을 40대, 50대 안팎의 나이로 간주합니다. 인간의 네 번째 과정인 중년은 50대, 64세입니다. 제가 인생을 살아보고 내린 결론은 중년은 45세, 64세가 타당합니다. 그래서 늙을수록 할 수 있는, 혼자 할 수 있는 직업을 선택하라. 중년 이후에 성공적인 홀로서기를 하려면 보수적인 사고를 해야 됩니다. 성공한 중년은 위험에 초점을 맞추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 모든 일을 스스로 하려고 준비를 해야 됩니다. 남을 시켜가지고 하는 건 정말 안 됩니다. 내가 직접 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성공한 중년은 위험에 초점을 맞추지 않습니다. 대신 그들의 기회에 중점을 두게 됩니다. 그들은 홀로서기를 위한 방법을 체계적으로 분석해 기회를 포착한 다음 그들의 초점을 맞추게 됩니다. 기업의 구조조정 상승화됨에 따라 직장인은 언제 있을지 모르는 자발적, 비자발적 퇴직에 대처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저는 42살에 명퇴했습니다. 정년퇴직은 이미 동화 속에서나 있을 일이 되었습니다. 더구나 퇴직 시점이 40대 이하로까지 낮아지지 않습니까? 한번 몸담은 기업에서 뼈를 묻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평생 직장은 가고 평생 직업이 시대가 다가온 겁니다. 지금부터라도 자신의 몸값을 높이려는 노력을 통해 퇴직의 소용돌이를 뚫고 이후의 삶을 여유있게 만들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일하는 노인은 경제적 안정은 물론 소외감도 덜 느끼며 질병도 걸리는 비율이 낮다고 그럽니다. 섬에 사시는 노인들이 오래 장수하며 사신다고 합니다. 이는 늙도록 몸을 움직이며 일을 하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은퇴 준비는 바로 여기서부터 준비하려 해요. 즐기며 일할 수 있는 직업을 찾아야 됩니다. 주변에서 50대 이후에 사업을 시작해 성공했다더니 8세의 노인이 마라톤 코스에 앉아있다는 등의 성공 신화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도 이런 성공 신화를 이루겠다고 생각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성공 신화를 위해서는 10년 이상 엄청난 노력과 스트레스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뭘 하를 전문인이라면 10년 해야 돼요. 그건 제가 해보니까 그래요. 목회도 10년을 하니까 그 사람 뭐 깨닫게 되더라고요. 과연 그것이 올바른 일일까? 여기생에서 바람직한 건 무엇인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중년의 자아 정체성을 추구할 때는 주변의 시선을 의식하지 말고 자신이 잘할 수 있고 홀로서기 할 수 있는 일을 하나님께 인도하시는 일, 자신이 재능을 활용하여 쓸 수 있는 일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정한 행복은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평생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직업을 선택하려면요, 평생 동안 직업을 선택하려고 그러면요, 모든 사람이 필요한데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을 선택하세요. 그러면 여러분 평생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이발을 하시는 이발사 하시는 분들, 이발사 사장들에게 가서 이 얘기를 합니다. 이발하면서 참 사장님은 좋은 직업을 선택했습니다. 몸만 건강하게 서서 있을 수만 있으면 닦아놓은 것이 있기 때문에 정년이 없으면 계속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게 중요한 행복입니다. 행복한 생각을 가지고 하십시오. 즐겁게 생각하면 하십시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일을 평생 동안 하는 거예요. 아, 여러분, 뭐 이상한 일, 뭐 자꾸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이런 일 자꾸 구분하지 말고 평생 동안 할 수 있는 인생 120세 시대라고 그러잖아요. 일을 해가지고 움직여야지 건강도 하고 돈도 벌어야지 사람 노릇하고, 아이 주변 사람도 사람으로 취급을 해요. 지금 돈 없으면 사람 취급 못 받으면 자식들도요, 부모가 돈이 없고요, 어렵고 힘들면 자꾸 자꾸 뒤로 해요, 멀리. 물론 그런 자녀들이 없지만 지금 각자 도생이라고 그러잖아요. 각자 도생. 그래서 평생 동안 하는 것입니다, 일을. 그래야지 건강하게 100살까지, 지금 120살 시대가 돌아왔다고 그래요. 중년도 경험만 갖고 있을 것이 아니라 새롭게 익히고 배우면서 무장할 필요가 있습니다. 말은 그렇지만 그게 어디 이게 쉬우냐고 반문할 수 있어요. 당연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런 고민하는 사람과 안 하는 사람의 미래는 천양치라 할 수가 있습니다. 준비합시다. 그리고 혼자 스스로 할 수 있어야 돼요. 뭐든지. 그리고 혼자로서 만족감을 누려야 돼요. 자꾸 사람한테 의존하지 마세요. 그럼 자꾸 자꾸 스트레스 더 받아가지고 자꾸 자꾸 건강만 나빠집니다. 기도합니다. 오늘 또 저의 설교를 끝까지 들어주신 분들 축복해 주시고 스스로 건강하게 잘 지내면서 120살 시대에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어 살아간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스스로 스스로 모든 걸 할 수 있도록 준비하게 하시고 강건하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소서. 특별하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신 분들을 더욱 축복하시고 기억하시고 은혜가 충만하게 하시고 스스로 모든 걸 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항상 하나님이 나와 동행한다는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험한 세상 이기면서 120살 동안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